미군의 원자폭탄 떨어뜨리기 전에 삼 년 동안 죽은 일본인이 몇 배로 더 많습니다. 예, 이러한 그 비참한 결과를 가져오게 된 거죠. 그게 바로 미국을 잘 몰랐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. 아, 아, 물론 어, 그것이 뭐 우리 한국인한테는 그 해방이라는 어, 좋은 결과를 가져왔기 때문에 에, 그, 그 결과 어, 이제 한국은 그 해방이 될 수 있었으니까 뭐 그, 그 일본의 오판이 어, 한국에는 뭐 그다지 나쁜 결과를 가져온 건 아닙니다만은, 그래도 어, 그 당시에 에, 그 이런 그 미국을 잘 몰랐기 때문에 일어난 일들이, 이 역사적인 일들이 어, 이런 것들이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어, 또 지금 뭐 아까도 제가 잠깐 말씀을 뭐 드렸습니다만은 그 뭐 좌파의 그, 그 이 거짓 선동, 어, 뭐 선전 선동에 속아서 많은 그 사람들이 어, 그, 음, 뭐 미국은 어, 그 이 한국을 뭐 갈라놓은 그런 나쁜 나라다라고 뭐 이렇게 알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. 특히 어, 그렇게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게 지금 육십 대, 그러니까 칠십 대 초중반부터 그 이하입니다. 그러니까 칠십 대 초중반, 육십 대, 오십 대, 사십 대까지 그렇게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. 그건 왜 그러냐면은, 어, 이 이 차 대전이 끝나면서 소련과 미국은 그전에는 우방이었는데 동맹국이고, 이 차 대전이 끝나고 얼마 안 돼서 바로 냉전에 들어갑니다. 그러면서 적국이 돼버렸어요. 어, 미국은 자유민주체제, 그리고 소련은 공산체제로 가면서 이 차 대전 때까지 우방이었던 미국과 소련이 틀어지면서 냉전에 들어가니까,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냉전이라는 것은 총을 쏘지 않고 하는 전쟁입니다. 그래서 콜드 워라고 하는 건데, 이 냉전 시기에 서로 뭐를 했냐면은 어, 총을 안 쏘니까 어, 이 선전선동으로 정보전을 한 겁니다. Information warfare. 그런데 그 information warfare를 어, 이 서방의 미국이 공산지형에다 한 것보다 어, 공산국가 소련이 서방에 한 게 더 효과가 많은 거예요. 그러니까 선전선동을 더 잘한 걸로 봐야죠, 소련이. 왜 그러냐면은 어, 미국의 그 이 공산 진영에 대한 선전선동은 어, 그 공산 체제는 그 부귀 영화를 누리기가 힘들다. 그래서 미국식 자본주의, 이 민주체제, 에, 그 이것이 돼야만 여러분들에게 좋다. 뭐 이런 정도를 그 베이스로 깔고 있는 선전선동입니다. 물론 거기에 뭐 약간 어, 뭐 과장이나 거짓도 섞여 있는 게 있었겠지만은, 하지만 그 소련이 그 공산국 전체와 공산국 전체를 컨트롤하는 소련이 이 민주진영에다가 한 그 선전선동은 전부 거짓말 위주입니다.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가 뭐 미국이 남북을 갈라놨다 뭐 이런 것도 들어가는 거예요. 한국에다가는. 그렇지 않습니다. 역사를 공부한 사람들은 알지만 카이로 회담이라든가 아, 모스크바 그 삼상회의라든가 얄타 회담이라든가를 통해서 어, 미국과 영국과 러시아가 그 전쟁 말기가 되니까 어, 한반도에 주둔하고 있는 일본군을 어, 무장해제를 하는 것을 일본군이 순수히 무장해제를 받아들일지 모르는 겁니다. 그때는. 그러니까 일본군이 반항할 것까지도 다 그 감안을 해서 한반도 전체에 있는 그 일본군, 그를 일본말로 조선군이라고 그랬습니다. 그, 그 조선군이라는 것은 이제 그 한반도에 주둔하고 있었던 일본군의 군을 조선군이라고 부른 거예요. 당시 조선군의 무장해제를 어, 어느 한 나라가 하는 거는 힘들 수 있다. 왜냐하면 그, 이, 저, 음, 일본군이 무장해제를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니까. 그래서 영국은 뭐, 어, 별로 군사력이 없었고 여력이 없는 나라였고, 어, 미국과 소련이 그러면은, 어, 한반도의 일본군의 그 무장해제를 맡아서 하는데, 두 나라가 하는데 이렇게 보니까 그 삼십팔 도 선이 어, 그 거의 중간 정도 되는 선으로 이렇게 보고, 미 국무성에서 야, 그러면은 이 삼십팔 선을 이남 이북으로 나눠서 이북은 소련군이 무장해제를 하고 이남은 미군이 해제를 하면 되겠구나 라고 결정한 것이 그 무, 일본군 무장해제 편의를 위해서 넣어서 거는 선이 이것이 이제 분단이 되는 결과가 나중에 에, 초래한 겁니다. 그러니까 어, 그 미국이 뭐 남북을 갈랐다 하는 그런 그 좌파들의 선전선동에, 선전선동에 넘어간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. 그, 어, 냉전이 되면서 그 선전선동을 한 것에 그걸 그대로 믿는 거죠. 그래서, 어, 그런 생각을 고쳐야 되겠습니다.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그러면은 왜 그 소련이 갈라놨다는 욕을 안 합니까? 소련한테는 미국한테만 하고. 그게 소련이 다 그 선전선동을 위해서 공산진영에서 한 겁니다. 그거를, 어, 그대로 믿는 사람들이 많았던, 그러니까 오늘날의 그 한 칠십 대 초중반부터 그 이하, 어, 육십 대, 오십 대, 사십 대까지가 그런 선전선동을 막 그 하기 시작한 냉전이 시작되면서, 어, 천구백오십 년대 중후반부터 시작을 한 겁니다. 그, 그거를, 어, 그 듣고, 어, 또 뭐 남한 내에 침투해 있는 그 북한 간첩이라든가, 어, 또 그 영향을 받은 좌파들에 의해서 그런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. 자, 아무튼 그 우리가 미국을 알아야 하는 그 여러 가지 이유 중에 그 이런 비참한 결과를 가져온 일본이 그 일본 내 군부에서도 미국을 건드리면 안 된다. 또 독일의 동맹국이었던 히틀러가 그렇게 일본을 말린 이런 것을 다 무시하고 미국을 잘 모르고 너무 과소평가한 그런 결과 이렇게 역사가 바뀐 겁니다. 물론 바뀐 역사가 우리 민족에게는 어, 남쪽에만이라도 자유를 얻었으니까 잘 된 거죠. 그리고 뭐 민족이 전체가 일본으로부터 해방을 된 것은 어, 아주 그 좋은 일입니다. 단지 이제 해방 이후에 북쪽이 이제 공산 진영에 그 합류를 하고 소련의 영향권 내에 들어감으로써 민족이 분단되는 이런 비참한 결과를 가져온 것은 있지만, 그것을 <laughs> 미국의 탓으로 돌린다는 것은 어, 그 잘못된 생각입니다. 그리고 이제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미국에서는 젊었을 때 그 인권 운동을 하면서 땅콩 농장을 하던, 어, 아버지의 그 사업을 물려받아서, 어, 하던 사람이 그 조지아 주지사에 당선이 되고, 이 사람이 주지사 이후에 그 미국 그 대선에서 승리를 하면서 미국 대통령이 됐습니다. 지미 카터라는 사람인데, 미국 역사상 어, 가장 그 맥이 없고 국제 정치에 어둡고 어, 그 인권만 강조하는 이제 그런 그 어, 민주당 대통령이에요. 그런데 이 사람이 그 대통령이 돼서 천구백칠십구 년도인가 그때 아마 그 방한을 한 적이 있는데, 에, 그 이 박정희 대통령의 어떤 깊은 뜻이라든가 이런 걸 전혀 모르고 단순히 이 사람이 인권운동가 출신이니까 박정희가 독재를 해서 지금 정권을 잡았는데 자기는 그 독재하는 정권을 그 지지해 주는 것을 원치 않는다. 미국이 지금 독재 정권을 지지해 주고 있지 않느냐. 그러니까 아, 미군을 철수한다. 뭐 이런 적이 있어요. 그런데 결정적으로 누가 반대를 했는지 아십니까? 등소평이가 반대를 한 거예요. 그래서 등소평이 나중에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미국에 옵니다. 중국 지도자로서 이제 미국에 왔는데, 음, 등소평이 직접적으로 카터에게 그 비밀리에 주한미군을 어, 철수하지 말아줄 것을 부탁을 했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천구백오십 년도에는 그 소련의 꼬임에 속아가지고 중국, 중공이 그 육이오 참전을 해서 어마어마한 중국인이 죽었습니다. 그런데 그로부터 어, 한 이십여 년이 흐른, 이십오 년 가까이 흐른 이런 후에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중국은 어, 돌아가는 거를 많이 그 깨달은 거예요. 그래서 어, 중공이 뭐라고 어, 했냐면 어, 그 이유가 미군을 한반도에서 철수시키지 말아달라는 이유가 어, 미군이 철수하고 공백, 힘의 공백이 생기면 한반도 내에 <clears throat> 그 공백이 생긴 힘을 소련이 메꾸려고 하는 것은 당연할 것이다. 그렇게 되면 소련과 김일성이가 아, 또 손을 잡고 한반도의 정세가 매우 어, 그 복잡해지고 불안해지기 시작한다. 그렇다면 어, 중공이 예, 당시에 그 방위 부담이 한반도에서까지 무척 늘어나기 때문에 이것을 좀 도와달라 해가지고 어, 등소평이가 어, 지미 카터에게 그 비밀리에 부탁을 해서, 물론 뭐 미국이 미 군부라든가 미 국무성에서 강력히 반대한 어, 그런 그 것도 있고, 어, 뭐 박정희 대통령이 강력히 반대한 것도 있습니다만은, 어, 그때 에, 중국이 이걸 제일 먼저 아이러니하게 육이오 때 미국과 총뿌리를 맞이했던 중공이 이거를 미국에 부탁을 해서 미군 철수를 하지 말아달라고 부탁을 한 겁니다. 또 유럽에서도 그 소련이 패망을 하고 이제 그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그때가 미국은 레이건 대통령 말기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부시 대통령, 아버지 부시 대통령 초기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때 영국의 수상은 여자 수상으로서 그 마거렛 대처라는 사람이 영국 수상이었어요. 그런데 에, 미국이 그 서유럽에서 워낙 많이 이 차 대전 때부터 엄청난 돈을 퍼붓고 있으니까 유럽 방위에, 이제는 소련이 망해서 뭐 러시아라는 거는 이제 힘이 없는 나라가 돼버렸으니까 미군을 정말로 많이 감소를 하려고 한 거예요. 미군의 거의 대부분이 독일에 있었기 때문에 주독 미군을 많이 그 철수를 하려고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정말로 미국이 독일에서 미군을 어, 엄청나게 많은 미국 전투부대를 특히 철수를 시키려고 하니까 제일 먼저 뛰어와 가지고 그 미군의 그 독일 철수를 반대하고 강력하게 반대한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? 영국의 마가렛 대처 수상이에요. 그러고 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뭐 프랑스, 이태리, 네덜란드 뭐 줄줄이 전 유럽, 서유럽이 다 미국에 매달렸습니다. 미군이 절대로 철수해서는 안 된다라고. 왜 그러냐면 미국이 독일을 누르고 있으니까 어, 지금 독일이 순한 양이 돼서 이렇게 몇십 년 지난 거지, 미군이 빠지고 나서 힘의 공백이 생기면 독일이 어떤 식으로 다시 군사 대국화를 할지 모른다. 그렇게 되면 유럽 사람들은 <clears throat> 눈앞에 보이는 확실한 적인 그 러시아가 무서운 게 아니라 같은 민주진영으로, 물론 그 당시에는 이제 동서독이 통일되기 직전이었습니다만은, 어, 그래도 어, 그 같은 서방의 음, 국가였던 독일이 더 무서운 거예요. 독일이 군사 대국화 될까봐. 예, 이런 어, 겁니다. 그래서 어, 그 미국을 잘 알아서 어, 중공이나 어, 그 유럽이나 미국의 힘을 이용하는 겁니다. 물론 지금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일어나는 것은 어, 전에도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천구백구십 년 이후에 전 세계의 유일한 슈퍼파워라서 어, 미국 다음으로 뭐 한 힘센 나라 한 이십 개 나라가 합쳐도 미국을 당하지 못하는 어, 이러한 상황은 아닌 겁니다, 지금. 그래서 중국과 러시아가 많이 컸고, 그래서 unipolar 시대가 쭉 지속되어 오던 지난 한 삼십 년에서 지금은 아, 지역 파워, 유럽에서는 러시아, 아시아에서는 그 중공이 올라서는 이런 multipolar 시대로 옮겨가는 과도기에 있는 겁니다. 이미 그 과도기는 시작이 되고 있어요. 그러나 미국은 어, 지금 그 유럽의 그, 어, 방위는 어, 유럽의 그 러시아가 그렇게 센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과거의 소련처럼 어, 거기는 어, 힘을 많이 줄이고 있고, 지금 독일에서도 철수한 군대가 일부 폴란드나 발트해 삼국으로 전진 배치되는 부대가 있긴 하지만 어, 이 아시아 쪽으로 일본이나 어, 이런 쪽으로 올 가능성이 지금 많습니다. 그리고 뭐 주한 미군을 증가하는 것도 결정된 건 아니지만 고려 대상에 들어가 있기는 한 거예요. 그래서 이러한 식으로 Pivot to Asia라고 해서 어, 아무리 바이든 정권이 허약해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은 정책 부재와 어, 결정권자들의 우유부단성 때문에 그런 거지, 미국이라는 나라의 힘이 그 이렇게 그 없다거나 뭐, 뭐 그런 게 아닙니다. 그거를 오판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미국은 엄청난 슈퍼파워고, 또 우리가 그전에도 제가 한번 언젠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은 미국은 민주당 정권이 들어섰을 때 그 이 해외에서 전쟁이 훨씬 더 많이 벌어지고 미국이 또 참전도 많이 하고 그렇습니다. 그 이유는 그 민주당 정권이 그 겉으로 허약해 보이는 정권이기 때문에 때는 이때다 하고 그 이 등, 삼 등의 주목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이 주변에 평소에 그 이 얄밉게 보이던 나라들한테 이제 그 꿀밤을 주는 겁니다. 그러나 아, 그 미국이 가지고 있는 힘이 변한 거는 아닙니다. 음, 미국이 에, 그 힘의 균형에 있어서 좀 차이가 있고, 의도적으로 미국이 유럽에서는 또 그 힘을 많이 빼려고 하는 것도 있고, 또 과거와는 달리 전혀 힘이 없었던 어, 미국의 거-, 감히 올려다보지도 못하던 그 러시아나 중국이 아닌 겁니다. 지금 삼십 년 전에 러시아, 삼십 년 전에 중국이 아니에요. 어, 많이 컸, 커 있는 상태입니다. 그러니까 어, 힘의 균형의 밸런스가 약간씩 변화되고 조정되는 것은 사실이지만, 그렇다고 해서 미국의 그 엄청난 슈퍼파워, 어, 숨어있는 저력 이런 게 어디 갔느냐? 그건 아니죠. 그걸 너무 잘 아는 겁니다. 푸틴이나 지금 시진핑 같은 경우에는. 그러니까 미국 눈치를 계속 보면서 이렇게 국제정책에 있어서 애매모호하고 확실한 결정을 못 내리고 이러한 그 허약해 보이는 이러한 그 바이든 정권 같은 게 워싱턴에 들었으면 더 어, 국제정세는 어, 소용돌이치고 더 불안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한국 같은 그런 지정학적으로 중요한 위치에 있는 어, 그 세계의 그 강대국들 사이에 있는 이런 약소국은 어, 정확하게 그 국제 정세를 파악해야 되는데, 가장 중요한 게 미국을 잘 알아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어느 때보다도 지금 이러할 때가 이렇게 unipolar에서 bipolar 시대로 넘어가는 이런 과도기가 더 중요하고 이럴 때가 더 위험한 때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특히 한국 국민은 미국을 잘 알아야 되고 미국의 깊은 마음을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한국의 정부도 그렇고 국민도 그렇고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. 자, 오늘은 미국을 알아야 하는 이유 일 탄으로서 정치 군사적인 측면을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자, 다음에 계속해서 또 경제적인 측면에 대해서 이 탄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유익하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, 그리고 많은 분들과 같이 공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또 뵙겠습니다.